그래서 <laughs> 놀라셨나요? 정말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진짜 거창하거나 같이 스터디를 하자는 게 아니고 정말 같은 장소에서 각자 공부를 하자는 거예요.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화이팅! 하실 수 있어요! 화이팅! 하는 것도 물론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직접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열심히 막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그것도 다른 느낌의 동기부여를 여러분들에게도 드릴 수 있고 저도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번 오프라인 Study with me를 기획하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면 일단 날짜는 2월 28일 목요일이고요. 장소는 오설록 티하우스 강남점입니다. 그 다음에 시간은 제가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거기서 계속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제가 세 가지 우리만의 규칙을 생각해 왔는데요. 먼저 첫 번째는 매 시간 50분부터 정시까지 10분간은 저의 쉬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이때 정말 급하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이때를 이용해 주시고 이때를 제외하고는 No Talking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아까 11시부터 6시까지 공부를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혹시 6시 이후에 저랑 잠깐 짧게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6시 반까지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예정이에요. 마지막 세 번째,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. 공부가 끝난 이후에 같이 식사는 하지 않습니다.
이건 친목 위주가 아니라 공부를 목표로 한 것이기 때문에 같이 식사는 안타깝지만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걱정 반 기대 반인 것 같아요. 뭔가 오프라인 Study with me라는 게 이렇게 흔한 콘텐츠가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처음 마주할 수 있는 자리인 거잖아요. 뭔가 혼란이 있진 않을까, 제가 너무 좀 제 욕심에 다른 분들에게 민폐를 끼치진 않을까라고 걱정이 되지만, 그래도 지혜롭고 현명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를 좀 이렇게 잘 협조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인스타 계정을 오픈했습니다. 네, 제가 이번에 인스타 계정을 하나 오픈을 했고요. 아이디는 여기 밑에다가 적어둘게요. 취준생이라서 엄청 자주 올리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걸 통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랑 자주 소통하도록 노력할게요. 그러면 우리 언제냐? 2월 28일에 보도록 합시다. 무리해서 올라오지 마시고 진짜 시간이 된다, 뭔가 시간이 되는데 공부는 해야 할 것 같다, 공부를 하면서 마녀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무리해서 오지 마세요. 아셨죠? 오시긴 할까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! 화이팅! 2월 28일에 봅시다. 안녕!